안녕하세요, 예카엘입니다. 오늘 스타레일 캐릭터 가이드의 주인공은 우주정거장의 실질적인 주인 헤르타입니다. 정말 어찌 보면 스타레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캐릭터가 아닐까 싶은데요. 동서양 따질 것 없이 스타레일 최고의 밈을 보유한 캐릭터입니다. 오늘 한번 같이 헤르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시죠. 헤르타는 다수의 적에게 데미지를 주는 지식 캐릭터입니다. 얼음 속성이고요. 1.4 버전 현재 기준 Ctier에 올라가 있습니다. 항상 거의 최하위 tier를 담당하고 있는 헤르타인데요. 지난 tier표에서 살짝 언급을 드렸듯이 현재 meta에 워낙 잘 어울리는 캐릭터인지라 살짝 올라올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스토리 속에서는 지니어스 클럽의 회원이자 공감 능력이 전혀 없는 전형적인 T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성능적으로는 1.5 버전에서 새로 등장하게 되는 유물의 수혜자가 되지 않을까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헤르타의 기본 베이스 stat을 살펴본다면 80레벨 기준 HP는 952, 기본 공격력은 582, 방어력은 396이고요. 기본 속도는 100, 에너지 코스트는 110, 도발 수치는 75입니다. 정말 다 평균 이하의 stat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buff나 효과를 적용받아도 사실 만족스럽기 어렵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헤르타의 기본적인 성능은 특성인 추가 공격에서 나오고 다음 1.5 버전 신규 유물이 추가 공격을 위한 세트인 만큼 상당히 기대해볼 만하지 않을까 싶네요. 헤르타의 스킬과 특성을 살펴보자면 복인 멀바는 일반 공격으로 단일 적에게 얼음 속성 피해를 줍니다. 일회성 거래는 전투 스킬로 모든 적에게 얼음 속성 피해를 주는데 해당 적의 현재 HP 백분율이 50% 이상일 경우 가하는 피해가 20% 증가하게 되고요. 필살기인 내가 마법을 추가해서는 모든 적에게 얼음 속성 피해를 줍니다. 그냥 내가 할게는 특성으로 임의의 아군이 공격할 때 해당 적이 현재 HP 백분율의 50% 이하라면 헤르타는 즉시 추가 공격을 발동해서 모든 적에게 얼음 속성 피해를 주는데요. 이게 헤르타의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다수의 적이 등장하는 meta이고 또 쫄몹이 격파돼도 다시 등장하는 경우가 많은 편인데 그런 만큼 현재 메인 딜러들이 확산이나 광역 형태의 공격을 많이 하잖아요. 그럼으로 인해서 쫄들이 쉽게 HP 백분율 50% 이하로 떨어지게 되고 헤르타의 추가 공격이 발동하기 좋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실제로 사용을 해보시면 생각보다 이제는 헤르타가 주는 데미지가 쏠쏠한데요. 한방 한 방이 강력하진 않더라도 꽤나 도움이 됩니다. 그런 만큼 이제는 서브 딜러로 채용을 해볼 만하다고 생각이 되네요. 헤르타의 스킬 찍는 순서는 필살기와 특성을 가장 우선적으로 챙겨주시고요. 전투 스킬과 일반 공격을 조금씩 챙겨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헤르타의 경우 추가 공격이 발동되기 시작하면 굳이 전투 스킬을 자주 쓰지 않거든요. 그런 만큼 가능하면 일반 공격도 가성비로 불리우는 4렙 정도까지 찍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헤르타의 행적과 비술을 살펴본다면 효율은 전투 스킬 발동 시 적에게 가하는 피해 증가 효과가 추가로 25% 증가하게 됩니다. 즉 적의 HP 백분율이 50% 이상일 때 가하는 피해가 총 45%만큼 증가하게 되는 거고요. 인형은 헤르타의 제어류 debuff 상태 저항 확률이 35% 증가하게 됩니다. 빙결은 필살기 발동 시 적이 빙결 상태라면 적에게 가하는 피해가 20% 증가하고요. 비술인 최적화가 필요해는 비술 발동 후 전투에 진입하게 되면 헤르타의 공격력이 3턴간 40% 증가하게 됩니다.
헤르타의 성혼 돌파를 살펴보자면 첫 번째 성혼인 엎친 데 덮친 격은 일반 공격 발동 시 적의 HP 백분율이 50% 이하라면 추가로 헤르타 공격력이 40%만큼 얼음 속성 추가 피해를 주게 되는데요. 앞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헤르타는 서브 딜러로 일반 공격을 많이 사용하는 만큼 꽤나 도움이 되는 성혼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성혼인 승리를 위한 추격은 특성을 1회 발동할 때마다 자신의 치명타 확률이 3%씩 증가하게 되는데요. 최대 5중첩 15%까지 받게 됩니다. 헤르타의 성혼 중에서 가장 뛰어난 성능의 성혼으로 생각되고요. 조건이 붙기 때문에 단순히 세팅 때 이 수치를 넣을 수는 없겠지만 데미지를 넣는 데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 성혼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성혼인 나 이런 여자야는 전투 스킬 레벨 플러스 2, 일반 공격 레벨 플러스 1이고요. 네 번째 성혼인 때리려면 뺨을 같은 경우에는 특성이 발동될 때 가하는 피해가 10% 증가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성혼인 폭언 멸구는 필살기 레벨 플러스 2, 특성 레벨 플러스 2이고요. 마지막 여섯 번째 성혼인 누구도 날 저버리지 못해는 필살기 발동 후 1턴간 공격력이 25% 증가하게 됩니다. 헤르타가 전투 스킬을 많이 쓰지 않는 만큼 필살기가 매우 자주 돌지는 않지만 그래도 에너지 코스트가 110으로 낮은 편인 만큼 유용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헤르타에게 추천드리는 광추를 소개해드린다면 역시나 지식 캐릭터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경원의 전용 광추인 동트기전을 가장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헤르타 역시도 동트기전의 모든 효과를 알차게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추천드리는 광추이겠고요. 히메코의 전용 광추인 은하철도의 밤 역시도 추천드립니다. 헤르타를 기용하는 상황이라면 적들이 다수인 상황이 많을 테니 옵션 효과도 받을 수 있고 기본 스펙이 뛰어나기 때문에 헤르타에게는 크게 도움을 주는 광추라고 볼 수 있겠죠. 역시 추천드리고요. 다음은 헤르타의 전용 광추격인 나의 탄생입니다. 현재 기준에서 사성 광추 중에 가장 추천드리는 광추인데요. 높은 추가 공격 피해 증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헤르타에게 맞춤격인 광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1.5 버전 추가 공격을 위한 유물이 등장한 이후에는 조금 따져봐야 할 텐데요. 지금 나의 탄생 같은 경우에는 너무 피해 증가에만 옵션이 몰려있는데 유물까지도 그렇게 가는 것은 조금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기준에서는 추천드리는 광추이겠고요. 다음은 무료로 얻을 수 있는 광추인 느낌 있는 아침 식사 루틴입니다. 가피 증가와 공격력 증가를 적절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밸런스도 좋고 충분히 쓰기 괜찮은 광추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 외에도 천재들의 휴식 역시도 고려해봄직한데요. 특히나 천재들의 휴식은 1.5 버전 유물 추가된 이후에 선호받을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물론 조건이 꽤나 까다롭기 때문에 연구는 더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당장은 화면의 광추들보다 좋다고 추천드리기는 어렵다고 생각됩니다. 이번엔 추천드리는 유물과 장신구를 살펴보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자면 헤르타는 높은 확률로 1.5 버전에 출시되는 유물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1.5 버전이 출시된 이후에 따로 세팅 쪽만 유물에 맞춰서 소개를 드릴 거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세팅이나 수치는 현재 기준에서 사용 가능한 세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물은 혹한 밀림의 사냥꾼이나 혹한과 건어 둘둘 세트를 추천드리는데요. 헤르타를 메인 딜러로 사용하신다면 혹한 세트를 추천드리고 서브 딜러로 사용하신다면 둘둘 세트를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간단하게 전투 스킬을 얼마나 자주 사용하고 그로 인해서 필살기를 얼마나 돌릴 수 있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건데요. 전투 스킬을 자주 사용한다면 에너지 코스트가 낮은 편인 만큼 필살기를 자주 발동해서 CP 25%를 챙길 수 있는 혹한 세트를 추천드리고, 그렇지 않고 필살기가 자주 발동되지 않는다면 둘둘 세트가 좀 더 무난하다고 생각합니다.
헤르타의 경우에는 공격력 효과를 잘 받는 편이기 때문에 둘둘 세트 역시도 좋은 편이고요. 장신구의 경우에는 살소토와 정거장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신발에서 공격력을 가져갈 수 있는 살소토를 조금 더 추천드리는데요. 장신구로만 보면 이 둘은 거의 비슷한 효율을 보여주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 세팅이나 부옵션에 따라서 적절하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네요. 추천드리는 옵션으로는 상의에서는 치명타 확률이나 피해를 추천드리고요. 신발에서는 공격력이나 속도인데 이거는 장신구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좋은 거는 공격력 신발이겠고요. 부채에서는 속성 피해를, 매듭에서는 공격력을 추천드립니다. 부옵션으로는 치명타 계열을 우선적으로 챙겨주시고요. 정거장 세트를 가실 경우 부옵션에서 속도를 챙겨 공격력 신발을 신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공격력 옵션 역시도 챙겨주시면 좋겠네요. 현재 기준 세팅 목표인데요. 역시나 1.5 버전 이후에 다시 만들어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현재 기준이고요. 동트기 전과 살소토를 사용하신다면 공격력 2700에 치확 70, 치피 140 정도까지 맞춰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 여기서 무기가 다른 걸로 바뀐다면 치확이나 치피를 조금씩 내려서 잡으시면 되겠고요. 치확 60에 치피 120 정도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참고로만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기준에서 헤르타에게 추천드리는 파티는 우선적으로 경류와 함께하는 얼음 속성 파티가 괜찮습니다. 경류가 확산형 공격으로 다수에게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쫄들에게도 딜이 들어가면서 헤르타가 추가 공격을 발동하는 기회가 많이 생기거든요. 꼭 얼음 속성 조합이 아니더라도 블레이드나 음월, 경원처럼 광역으로 공격을 하는 캐릭터들에게 현재 붙이면 쏠쏠하게 데미지를 뽑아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생각보다 데미지를 잘 뽑아주거든요. 이것 때문에 키우시기는 힘드시겠지만 만약 어느 정도 육성을 해놓으셨다면 한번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지식 캐릭터들 조합이고요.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지만 꽤나 재미있게 사용이 가능한 조합입니다. 막 엄청 좋다라고 보기는 힘들겠지만 그래도 혼돈의 기억 클리어도 충분히 가능하고 우주나 파밍에서 재미있게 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조합으로 보시면 좋겠네요. 다음은 무소과금 조합에서 메인 딜러로 사용되는 조합인데요. 이거는 사실 효율이 좋다거나 강해서 사용되는 조합으로 보기는 힘듭니다. 그냥 헤르타가 좋으시다면 써봄직한 조합이고요. 역시나 우주나 파밍에서 재미있게 사용 가능한 조합이 되겠습니다. 헤르타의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성능이 좋지 않은 캐릭터의 대표격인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지금도 대다수의 분들께 추천드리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특정 상황, 특정 조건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상황과 조건이 너무 한정적이고 범용성 좋은 다른 캐릭터들이 그 자리를 대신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헤르타가 현재의 메타에서 쓰임새가 생겼다는 것은 헤르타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희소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도 1.5 버전이 되어서 신규물을 받는다고 해도 지금보다 성능적으로 좋아지겠지만 쓰임새 자체는 여전히 한정적일 거예요. 허나 올라간 성능으로 때로는 최고의 조합을 위해서 헤르타가 언급되는 순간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 잠재적인 가치는 충분히 남아있다고 생각됩니다. 전투 스킬의 사용 빈도가 낮고 반피 이하에서 추가 공격을 시행하는 특성 때문에 말이죠. 혹여나 헤르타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1.5 버전 신규물까지 기다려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만약 헤르타를 육성하신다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예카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